메리 크리스마스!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을 축하하며 예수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평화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. 죄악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고, 그로 인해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 예수님을 통해 완성된 이 기쁜 소식이 힘든 여러분의 삶 속에 가장 큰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더불어 예수님처럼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행복한 삶으로 초청하는 세상의 복된 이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아기 예수님을 묵상하며 마음껏 찬양하시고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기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